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네.
<laughs>
이제부터 개교 65주년 기념 세계 민속무용대회 관련 질문 들어갑니다.
음.
<laughs> 본격적으로.
<laughs>
아, 선배님은 어느 나라 춤을 추셨어요?
네, 저는 베트남 춤을 췄는데요.
오, 오.
저희 춤보다 화려한 플라멩고랑 낭만의 훌라춤 그리고 그 꽃레이가 엄청 부러웠었고 지금도 아른아른해요.
<laughs>
아유, 원래 남의 떡이 더 커 보이잖아요. 근데 베트남 춤도 되게 특이했을 것 같은데.
맞아요. 네. 아,
지금 사진 보이시죠?
네,
와, 어쩌면 우리 선배님들은 저렇게 가녀리고 아름다우신지 정말 저기는 진짜 무슨 뽑아서 나갔나요?
그러니까요.
어,
베트남 여자들이 날씬하잖아요.
진짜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근데 여기 선배님 혹시 어디쯤 계시는지.
그러니까. 어디 계세요? 몇 열 몇째 줄 혹시 기억하시나요?
그게 지금 생각이 나겠습니까?
<laughs> 53년 전인데.
하여튼 지금 기억으로는
네.
예, 예.
제일 구석쟁이에 가서 있었던 것 같은데
아, 예, 예.
네.
나름 좀 자신이 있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오, 예, 예.
네.
그 넓은 장충체육관 무대에 가서 서니까 혼이 나갔는지 진짜 어느 순간에 정신을 차리고 보니까 저만 혼자서 반대쪽으로 가고 있더라고요.
<laughs> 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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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와, 얼마나 당황하셨을까요?
관중들은 너무 재밌었을 것 같은데.
관중들은 그거 눈치 못 챘을 수도 있어요.
<laughs>
그냥 저게 원래 동선인가 보다 생각했을 수도 있어요.
그랬길 바래요.
진짜 춤에 열정적으로 빠져 있으셨나 보네.
그러니까 무아지경으로 추셨나 봐요.
예.
아, 근데 지금 사진 보니까 관중도 참 많아요.
네.
진짜 떨리셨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 아이돌은 센터 자리를 놓고 경쟁이 아주 치열하다고 하는데 혹시 그 시절에 베트남 춤 준비하시면서 그런 문제로 뭐 약간 티격태격? 긴장감 같은 건 없었나요?
그런 일은 전혀 없었어요.
오,
8반이 그 학교 운동장을 써서 연습들을 했는데,
음, 네.
예.
뭐 누구 어떤 반이 음악 소리가 더 크다든가, 뭐 자리를 넓게 차지한다든가, 그런 일 하나도 없이 다들 공평하게 시간들을 다 나눠가지고, 뭐
아, 아,
네.
그렇게 했기 때문에 그 뭐 불화라든가 이런 건 전혀
예, 예. 역시
<laughs>
없었어요.
여고 시절부터 고상했던 62기 남다릅니다. <laughs> 상상할 수 없는, 예.
숙명입니다. 숙명입니다.
숙명입니다. 숙명 스피릿, 우리 숙명 정신 정말 멋지십니다.
예.
우리 선배님들.
그러니까요.
<laughs>
아니, 지금 새로운 사진이 나왔네요.
네, 한국민속무용 강강수월래입니다.
네, 네.
야, 이건 딱 그 스틸 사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15도 정도 딱 이 꺾여진 이 모습이 정말 역동적이고 힘이 넘치네요.
음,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이 강강수월래 팀이 나중에 태릉선수촌 행사에도 공연하러 갔다 왔어요.
예. <gasps> 아, 아, 지난번 영상에서 뭐 태는 선수촌 공연을 한 영광의 반이 바로 이 반이군요.
아, 예.
네.
아, 근데 좀 한국 춤이어갖고 favor가 있었나 보다.
오, 그럴 수도 있죠.
예, 예,
의미가
아, 예,
예, 예, 예.
있으니까.
예, 그랬을 수도.
예, 국가대표 선수들 응원하는데 다른 나라 춤을 가서 추면 좀 그렇잖아요.
근데 재미는 다른 나라 춤을 췄어야 더 재밌지 않았을까?
아,
아, 예, 그리고 또 새로운 사진이 나왔네요.
네, 네.
아, 이건 플라멩고 의상이네요.
아,
아, 역시 플라밍고라서 그런지 또 빨간색.
화려. 예, 칼라로 아주 화려합니다.
이것만 또 어떻게 또 칼라 사진이네요.
저희 친구들 중에 학교
근데,
예,
선생님 하는 친구가 있는데,
예, 예.
예, 예.
나중에 학교 무슨, 그 뭐라 그러죠?
행사.
그 선생님들 그런 행사에
연수?
아, 연수
예,
예, 예.
같은 거.
연수? 예, 예.
그런 거 행사에 가가지고 이 플라멩고 춤을 보여줬대요.
네. 어, 진짜요?
<gasps> 여고
<laughs>
그러니까 이때 배웠던 걸로 그때
시절에 배운 거를, Oh my God,
대단하다.
보여줬는데 다들 사람들이 어떻게 그런 춤을 출 줄 아느냐고.
Respect.
예.
그니까요. 다 까먹잖아요, 솔직히.
그래서 예. 자기가 그 덕을 봤다 그러더라고요.
아, 대단합니다. 아,
왠지 이 순간 왜 이렇게 내가 숙명인이라는 게 자랑스럽게 <laughs> 느껴질까요?
근데 지금 반 학생 수가 꽤 많았나 봐요. 몇 명이나 됐나요?
한 60명 정도 됐던 걸로
아, 그럼 저희 때랑 뭐
아,
기억하는데.
큰 차이는 없네요.
그러네요. 학생 수는?
예. 예. 아, 그리고 다음 사진은, 이건 장충체육관 실내가 아니고 뭐 야외 운동장 아닌가요?
네.
그러네요.
민속무용대회를 두 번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아,
첫 해에는 1970년에 학교 운동장에서 진행했고,
네네.
음.
아,
그 다음 해인 71년도에 장충체육관에서 했던 거예요.
와. 운동장에서 장충체육관으로 발전.
아, 음.
<laughs>
그 우리가 장충체육관에서만 한 게 아니고 이
네.
그쵸.
민속대회가 그래도 몇 년에 걸쳐서 좀 진행이 됐었나 보네요.
그러니까요. 예.
네.
그럼 지금 이거는 우리 옛 수송동 그 캠퍼스 운동장인
그쵸. 예.
예, 예, 예.
건가요?
와.
수송동 캠퍼스고, 그때 그 담 하나 사이에 두고 바로 옆에 중동고등학교가 있었죠.
네. 네.
또 그 얘기가 왜 안 나오나 했습니다.
중동, 대망의 중동.
<laughs>
예.
뭐 에피소드가 있나요?
뭐 지금 말하긴 좀 미안하지만 <laughs> 학교 다닐 때는 별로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네.
아, 콧대가 높으셨군요.
네.
예, 예, 그럼요.
62기는. 예, 예.
그랬는데 지금은 제 친구 손자 중에 유치원 다니는 아이가
아, 예, 예.
음.
이 다음 희망이 중동고등학교 입학일 정도로 예,
장래 희망이 중동 입학.
와.
합격률이 그렇게 높고 학교가 예, 좋아졌다 하더라고요.
아, 대학교 많이 보내서.
역시 강남의 터가 좋긴 한가 봅니다. <laughs> 우리 그 지난번에 한번 그 중동가를 또 소개해 주셨던 그 선배님도 계셨는데 뗄래야 뗄 수 없는 숙명의 <laughs> 관계인 것 같습니다.
아, 재밌습니다. 맞아, 맞아. 예, 예. 그쵸. 맞아요. <laughs> 오늘도 어김없이 찬조 출연한 중동고등학교.
<laughs> 네.
아, 그리고 다음 사진은 이 전 사진까지는 공연 사진이라서 좀 얼굴들이 하나도 안 보이고 단체 사진이었는데 지금 보이는 사진은 얼굴들이 다 또렷하게 보이고 의상도 다양하네요.
단체 사진이었죠. 예.
첫 번째 사진 설명 좀 해주시겠어요?
네, 궁금합니다.
아, 그 미국 포크 댄스인데
네.
아,
이게 바로 가슴 설레면서 가서 그 모자 얻어왔던
아,
해군사관학교?
해군 모자입니다.
그러면 혹시 이 사진에 선배님이 등장하시고 있나요?
네.
오!
누구시죠? 여기서?
제일 뚱뚱하네요.
아, <laughs>
자. <laughs> 아니, 다 날씬하신데요.
저, 아, 혹시 안경 쓰신, 아, 저 때부터 안경을 쓰셨군요.
네. 예, 예.
어머, 너무 추리 잘한다, 지원 씨.
아, 뚱뚱하기는 엄청 날씬하신데, 무슨, 아니, 근데 해군사관학교가 진해에 있지 않아요?
그러니까.
아니요, 영등포에 있었어요, 그때는.
아, 정말 대담하셨어요. 거기까지 가서 모자를, 맨 땅에 헤딩 완전.
거기서 아무런 사건은 없으셨나요? <laughs>
아니, 가슴 두근거릴 일이 하나도 없었는데, 그냥 거기 모자 받으러 가야 된다는 그 사실만으로, 예, 그냥 이렇게 두근두근 하면서 갔는데, 그 결국 아무 소용 없었어요.
예. 아, 그 상상만으로도 이해합니다.
정문에서
네.
아,
그 모자 뭉치를 딱 주시면서 가라고.
그래도 협조를 해주신 해군사관학교 관계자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드립니다.
53년 후에 드리는 감사.
아우, 근데 진짜 거기 찾아가는 그 준비하는 시간부터
그 용기.
예, 예,
두근거렸을 것
아,
예, 예.
같아요.
대단해.
그리고 참 표정들도 너무 밝고 정말 너무 저 속으로도 한번 좀 들어가 보고 싶을 정도네요.
예. 타임머신 타고.
예, 네,
그런데 이 사진에서도 지금 보이지만
예. 예.
네,
다들 그렇게 좀 순진하고 이래가지고 이 어렸을 때 요 코밑이 좀
예.
<laughs>
까뭇까뭇하죠.
아, 예, 예, 예.
예? 그게 뭐가 때가 안 벗었다고 얘기하나?
아, 순수함의 때가 안
다들,
예,
벗어진
예, 다들
예,
거예요?
그래요.
예.
너무 풋풋하고 좋았던 시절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이거 두 번째 사진은 또 흑백으로 굉장히 다양한 의상이 좀 나오는 것 같은데 어느 민속 의상인가요?
예.
아라비아도 있고 미국도 있고 멕시코도 있고 또 우리
아, 오,
아, 네.
플라멩고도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예.
그럼 우리 다음 사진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볼까요?
예, 예. 오, 이 사진은
와, 여기는 진짜 각종 나라가 다 보이네요. <laughs> <laughs> 네, 네,
정체불명의 의상들이 좀 보이는데 설명 좀 해주세요.
그 맨 끝에는 아라비아고요.
네.
예, 예, 예.
그 다음에 머리에 뭐 쓰고 있는 게 태국이에요.
예, 예. 아, 그 가운데 두 분.
아,
예, 예.
저건
그런데
네, 네, 네.
도대체 뭔가요, 머리?
저 머리에 쓰고 있는 저게 뭔 것 같으세요?
네.
한번 알아맞혀 보세요.
아니, 뭐.
저게 일단 전통 모자이기는 하겠는데.
예.
예.
근데 좀 실례가 안 된다면 뭐 뚫어뻥.
<laughs>
그 화장실의 필수 용.
아니, 너무 다이렉트다. 너무 얘기하고 싶었는데 참고 있었는데.
아, 모양이 너무 비슷해요.
근데, 그러니까 왜냐하면 어떻게 만들었을까가 궁금하면서 그 이제 트래펑 얘기가 나온 것 같은데 실제로 뭐 아시죠, 선배님은?
예. 네. 그러니까요.
저
어떻게 만들어진 건지.
예.
동그란 모자 같은 게 플라스틱 바구니래요.
예. 아,
<gasps>
플라스틱 소쿠리.
그래요?
그 제일 작은 크기, 예, 예.
아, 그 구멍 뻥뻥 뚫린 거?
나는 무슨 사발 같은 거를 엎어놨나 했는데 그걸 할
아,
거, 그거를 이렇게 칠을 입혀가지고 모자처럼 저렇게 만들었는데, 저
수는 없었겠지만 대단하다.
그러니까 완전히,
그 얘기 듣고 너무 깜짝, 어쩌면 저렇게 재치
네.
아니, 창의적이고 DIY.
있게 저런, 예, 저런 생각을 해냈을까.
그러네. 왜냐면 바구니는 가벼우니까 또 이렇게
예,
예, 맞아요.
지탱하기도 좋고
예,
대단들 하세요.
대단하시네, 진짜. 그럼 지금 왼쪽에는 아랍 스타일인 것 같고 오른쪽도 그럼 약간 왠지 아랍일 것
예, 예.
넥타이 매신 분.
미국 포크 댄스.
같, 맨 오른쪽.
아, 미국
아니, 맨 오른쪽에.
아, 맨 밑에, 예,
왜냐하면 지금 의상도 이렇게 뭔가 이 베일이 아니고 우리 아랍이 사람들이 쓰는
두건 같은, 뭐, 히잡,
그 뭐죠?
이렇게 여기,
히잡.
예,
히잡 같은 것도 있고 또 손톱이 굉장히 눈에 들어오는데
예.
그 구석에 계신 분 좀 몸이 잘리시긴 했는데, 예, 손을 길게,
설명 좀 해주세요, 선배님.
저 손톱 장식을
손톱을.
네.
저는 깜짝 놀랐어요.
예.
예,
저 때 어떻게 저런 손톱
예.
그쵸.
장식까 디테일이 저렇게
그러니까.
예, 예.
세밀하게 저런 것까지 생각을 했을까. 진짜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참
말이에요.
정말 감탄만 나옵니다.
재치들이, 예,
그러니까 지금 아랍은 저렇게 남자가 있고 여자도
그쵸.
예, 예,
있었다라는 거고, 그 다음에 저 우리 태국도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여기 팔찌도 되게
예, 남녀 댄스로.
예.
디테일을 살리셨어요. 그리고 아니 이게 막 손 모양도 저런 거 다
양쪽으로 그냥,
예, 그
어디서 배우셨을까?
예,
춤출 때 그 모양을 하고 사진을 찍으신 것 같아요. 손 모양이.
그러니까.
정말 대단들 하십니다. 그리고 앞에는 아마 한국 부채춤인 것 같죠?
네,
예, 예.
그리고 얼굴들도 인물들도 되게 다 좋으신 것 같아.
<laughs>
그렇지 않아요? 나 눈이 약간 이상해졌나? <laughs> 다 예쁘시지 않아요?
숙명
예,
그러니까 이게 너무 젊었던 그 풋풋했던 시절이고
62기. 맞아요. 예. 풋풋한 젊음.
예.
아마도 저거 준비하면서 모두들 다 행복하셨을 것 같아요.
그 행복 바이러스가 표정에 다 나타나는 것 같아요.
예, 그게 다 나타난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그리고 또 뭐 사진으로는 없는데 또 뭐 얘기하고 싶으신 에피소드가 있다고 들었어요.
네, 리허설 때
네, 네,
예, 예.
그 하와이 훌라춤 추는 반이
아,
네,
그 순서를 기다리고 있다가 갑자기
예, 예.
예,
교장 선생님이 노발대발 화를 내시는 바람에
헉, 아니, 왜요?
예, 예,
예.
그 예행 연습도 못하고 그냥 교실로 다 쫓겨갔어요.
오, 무슨 일이었죠?
그 이유가
예.
예,
그 훌라춤 옷이 허리가 나오고 배꼽이
네. 약간 배꼽 보여서?
노출 이슈.
나온다고 교장 선생님이 막 노발대발 하셔가지고
이게 바로 시대 차이, generation gap이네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급하게 그 친구들이 천을 끊어다가 여길 가리고 나서
아,
또 DIY.
그걸 했대요.
<laughs>
그랬는데 결국은 그 반이 인기상을
예.
<gasps> 아,
받았습니다.
아,
장충체육관에서?
네.
와,
그러나, 그거 안 가렸으면, 쓰면 1등이지.
예, 허리를 내놨으면 1등인데.
<laughs> 아니, 무용 대회인데도 규율도 참 엄격했고, 근데 또 이렇게 반전으로 해피엔딩.
<laughs> 그러네요.
네.
너무 좋은 얘기예요. <laughs>
역시 숙명인들이 짱입니다. 짱.
리스펙.
네, 너무 멋있고 진짜 어쩜 저렇게 창의적이고
예.
네.
맞아요.
그리고 또 적극성.
네.
각각의 그 대사관을 다 찾아갔다라는 것도 그렇고 그리고 게다가 또 이제 시간 다툼도 하지 않고 그러니까 장소 다툼도 하지 않고 배려심도 많은 우리 정말 선배님들 짱이십니다.
그 열정. 맞아요. 음, 네. 서로 배려하고 점잖게. 네.
네.
너무 존경합니다.
정말이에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이 대회는 65주년 개교 기념으로 열린 한시적 행사인지 아니면 매년 지속적으로 실시되는지 궁금해요.
그 당시에 무용 선생님이셨던 김우암 선생님이 세계민속무용대회를 만드신 후에 그 성황리에 잘 진행이 됐었는데요.
아, 예. 네. 네.
네.
우리가 졸업하고 난 뒤에 이대 체육과 교수로 가시는 바람에 계속 이어지질 못했나 봐요.
한 가지 아쉬운 게 이 민속대회가 지속이 됐다면
네.
네.
우리도 지원 씨, 우리도 이
그러니까요.
네.
좋은 추억을 누릴 수 있었을 텐데 좀 그거
네.
아쉬워요. 예, 그러게요.
하나 딱 아쉽습니다.
만약에 지속이 됐으면 어떤 의상을 입고 싶으신가요?
아, 저요? 저 배꼽 내놓으셨던 훌라춤?
훌라춤, 훌라춤.
어떤 거 입고 싶은가요?
아, 저는 아마 플라밍고 같은 걸 췄을 것 같아요. 폴록폴록. 아니, 오늘 62기 신영복 선배님을 모시고 얘기를 나누다 보니 시간이 휘리리?
<laughs> 비리리.
아니, 벌써 마무리할 시간이 됐어요.
선배님, 오늘 끝으로 당시 함께 무용대회를 준비했던 그 시절의 친구들을 떠올리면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응답한다 1971 이 시절에 대한 글을 쓰면서 쏟아지는 우리 친구들의 제보에 어제 일도 이젠 잘 생각나지 않는데 지금까지 그 옛날의 일을 생생하게 기억해내는 친구들이 여전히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어느 날 툭 던져진 과제를 칭얼댐 한 번 없이 맨땅에 헤딩하듯 훌륭히 해냈던 그 시절의 친구들에게 큰 박수를 보냅니다.
저희도 박수 보냅니다.
와, 정말 존경합니다, 선배님.
예.
우리 이번 62기 선배님께서 보내주신 응답한다 1971 이 사연은 진짜 우리 숙녀회에서도 의미 있는 기록물로서도 정말 가치 있는 좋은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저도 즐거웠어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명문 숙명의 이름을 훌륭하게 이어가 주시고 있는 후배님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응답하라 그 시절 그대.
초록으로 싱싱했던 1971이여 응답하라!
와!
와!
<laughs> 자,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까지 안녕.
다음 시간까지 안녕.
선배님도 안녕.